안녕하십니까. 명도술 아카데미 대표원장 임종열입니다. 여러분 섹스 잘하고 싶죠? 자기의 남성성을 확 드러내보고 싶은 욕망이 있죠. 남자라면 누구나 섹스를 잘하고 싶지만 생각만 가지고 진짜 파트너에게 만족을 줄 수 있나요? 자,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여자에게 만족을 줄 수 있는, 우리 파트너에게 성적 만족을 줄 수 있는 간단한 비결 세 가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순서대로 따라가 보시면 됩니다. 섹스의 고수들이 흔히 쓰는 수법입니다. 아마도 고수가 되고 싶다면 적어도 고수의 루틴 몇 가지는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. 섹고수의 섹스 루틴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고수의 루틴입니다. 첫 번째는 무조건 천천히 시작합니다. 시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무조건 천천히. 한국 남자의 가장 큰 약점이 뭐냐면 바쁘다는 겁니다. 급하다는 겁니다. 뭐든지 빨리빨리. 섹스만큼은 빨리 하면 안 됩니다. 행동도 빨리빨리, 사정도 빨리빨리 안 됩니다. 무조건 천천히. 무조건. 삽입이 시작되었을 때 무조건 천천히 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. 섹스의 고수들은 절대 서두르지 않습니다. 두 번째, 점점 빠르게 진행합니다. 점점 빠르게. 천천히 시작해서 점점 빠르게. 반대로 하면 안 됩니다. 하수는 이게 반대입니다. 빠르게 시작해서 지치면 천천히 갑니다. 사정감이 오면 또 천천히 갑니다. 반대입니다. 자, 세 번째는 다시 천천히 마무리합니다. 쫙 올렸다가 쭉. 간단하죠? 고수들은 이것이 몸에 배어 있습니다. 디테일하게 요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그런 개념이 아니라 큰 틀을 먼저 짜셔야 합니다. 큰 틀. 전체의 큰 틀. 산을 넘어갈 때 촥 치고 올라가서 정상에 딱 다다르면 바로 내려옵니까? 우리 바쁜 사람들은 후다닥 사진 한 장 찍고 내려가죠. 고수들은 어떻게 합니까? 쫙 정상에서 구름을 밑에 깔고 마음을 편안하게 먹고 구름 위에 둥둥 떠서 즐기죠. 넘실넘실 이 그동안에 올라오면서 느꼈던 것들을 다시 한번 쭉 감상하면서 느낍니다. 이것을 느껴가는 과정, 올라오면서의 느낌, 올라와서의 느낌, 내려가면서의 느낌을 골고루 느끼는 것. 서양 사람들은 섹스를 즐긴다고 합니다. 우리 한국 사람들은 섹스를 즐기는 게 아니라 책임감, 의무감에 하죠. 의무 섹스를 합니다. 똑같은 섹스인데 왜 그들은 즐기고 우리는 의무로 할까요? 섹스가 의무인가요? 여러분, 섹스는 식욕, 수면욕, 성욕 3대 욕구입니다. 기본 욕구. 잘하든 못하든, 잘 먹든 못 먹든 하는 겁니다. 기왕 먹는 밥 맛있게 즐겁게 먹고, 기왕 자는 잠 편안하게 여유있게 자야 되는데 왜 그것을 고통 속에 밥을 먹고 고통에 잠을 자고 고통에 섹스를 합니까? 우리가 의식을 조금만 변화하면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갈 수 있는데, 여러분, 고수는 쾌감을 만들어낼 줄 알아야 하는 게 고수입니다. 내 파트너에게 성쾌감을 만들어낼 줄 아는 사람이 고수입니다. 막 서둘러서 잽싸게 하고 잽싸게 사정하고 끝내서 성쾌감이 만들어질까요? 여러분, 사정을 목표로, 사정을 목적으로 섹스하시면 안 됩니다.
쾌감을 만들어가는 과정, 그것을 즐기셔야 합니다. 지금 시작해서 진행해서 마무리까지 이 하나하나의 매 순간순간들을 즐기시는 섹스를 하시기 바랍니다. 명도술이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